반장님, 김진권이 여기 있는 거 맞습니까?
여기 602호가 얘들 아지트래.
그럼 가시죠. 가가지고 김진권 이 새끼 칼로 짚어주죠.
이명사야, 너는 다 좋은데 이게 안 좋아.
뭐야?
김진권이만 잡을 거야? 그 윗대가리까지 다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진짜 생각이 왜 이렇게 짧냐? 그러니까 그때 놓쳤지. 누구 때문에 놓쳤는데.
야, 이 새끼야, 김진권이는 네가 그때 재채기해서 놓친 거 아니야.
웃긴 소리 하고 있네. 그때 선배님 핸드폰 올려가지고 놓친 거 아니에요.
아, 이 새끼가 진짜 이 진짜 이.
어이, 뭐가요?
아이, 그 참참, 어? 아주 지랄들을 하세요, 지랄들을. 뭔데 니네 또 그때 그럴 때만 아직도 이러는 거야? 어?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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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이씨, 진짜.
야, 파트너 있을 때 좀 잘해.
뭐 예뻐야지 잘해주죠 저걸.
아, 정말 진짜. 덕규 형, 잘 있지?
근데 왜 갑자기 하늘을 보세요?
박덕규 계장님 정년퇴임 하신 거잖아요.
아니, 지금 잘 살아계시는 분을 왜 고인을 만드시?
조용, 조용, 조용. 아주 그냥 이럴 때는 둘이 그냥 티키타카가 그냥 착착 맞네. 아주 그냥 메시 호날두야 아주.
아, 그럼 뭐 어떡해요? 그래서 뭐 대기해요?
야, 여기 대기하면 되겠니? 박만식이 어? 김민호 오는 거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옆방에 잠복해야지.
아, 그럼 둘이 가시죠. 체포하러.
내가 왜?
그럼 누구랑 가요?
여기 네 파트너 매형사랑 가.
네?
제가 쟤랑 가... 저길요?
그럼 뭐 나랑 가? 생각을 해봐. 이명사야 좀. 야, 남자 둘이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봐. 얼마나 그림이 이상하니.
아, 그럼 셋이 가시죠.
남자 둘이 여자 하나? 그게 그림이 더 이상하지 않겠니?
아, 반장님, 제가 저 새끼랑 저기 모텔 안에 들어가서 뭐합니까, 둘이서.
아, 저도 임 선배랑 절대 못 가요.
어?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이지? 둘이 뭐가 있네 있어.
아이, 반장님, 그 농담을 하다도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전혀.
소름 끼치니까 진짜.
아, 황당해 진짜.
가요, 가. 야, 내려. 아, 진짜, 씨. 뭐하냐? 안 내리고 뭐해? 아니, 뭐 지금 나랑 모텔 들어간다니까 뭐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막 부끄럽고 막 지금 얼굴이 너무 빨개지는데?
<laughs> 아, 뭐가요?
아니, 너 지금 너 남자로 보이는 거니, 내가?
생긴 대로 그냥 개똥 같은 소리만 하시네요.
개똥 이 새끼가.
아,
아, 됐어, 가요, 가.
아, 씨.
야, 맹, 너 이러고 갈 거야? 안녕하세요. 저는 형사입니다. 아주 그냥 동네방네 티를 낼래? 아유.
어? <clears throat> 들어와. 어휴, 저쪽이 화장실인 것 같은데.
아,
먼저 씻을까?
네?
먼저 씻어.
아, 어, 왜 씻어요?
어? 손.
아! 아, 손 씻어야죠.
<laughs> 아, 아니, 모텔 오랜만에 <laughs> 와보네.
아. 어, 진짜요? 저는 모텔 처음이어가지고.
저?
네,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.
뭐 구경 좀 해볼래?
아, 네, 아, 되게 신기하다.
어.
우와, 우와. 어, 신기해.
근데 좀 어두운 것 같은데 이게 불 켜는 게 어딨지? 여기 있네.
불이 왜 켜졌지? 맹형사가 킨 거야?
네, 원래 리모컨으로 켜져요.
아, 리모컨으로? 근데 여기 모텔 처음 와봤다 그러지 않았나?
어머, 어머. 아니 왜 내 손에 있지? 아, 어떻게 알았지 내가?
그래, 처음 맞지?
아.
아, 많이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. TV 볼까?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
아, 왜?
미안.
아, 왜 불을 꺼요? 왜 다 꺼요?
왜 이러지 이거?
어머,
아이,
어머, 어머, 어머.
덥다. 이거 에어컨이 안 되나? 왜 이렇게 덥지?
아우, 아우, 더워.
아, 이거 에어컨이 안 되나? 이게, 아, 참. 잠깐만.
왜? 뭐가 들려요?
옆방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
왜?
오지 마. 아이, 오지 마! 아이, 오지 말라니까 왜 와가지고, 참.
어머, 어머, 우와, 우와.
맹형사. 맹형사!
왜? 아, 어머, 우와, 아, 여기 방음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.
어우, 더워.
어? TV나 틀어야겠다.
아우, 꺼야지. 왜 자꾸 봐, 그걸.
아, 꺼야지, 꺼야지.
어휴.
와, 아우, 양쪽에서 지랄이네.
덥네, 와. 어? 잠깐만. 네, 반장님.
지금 올라갔어.
지금 올라가라고요?
아니, 올라갔으니까 덮치라고.
올라가서 덮쳐요?
야, 이명사, 맹형사 덮쳐.
네.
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지금 반장님이 맹형사를 덮치라고 해가지고 들었잖아.
어머,
이명사, 맹형사 덮쳐.
아니 그게 그 뜻이 아니잖아요.
아, 이 새끼들 뭐해 니들 지금?
아, 예, 아.
아니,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저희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.
진짜, 진짜.
아, 그러니까 왜 아무것도 안 했냐고. 덮치라니까.
봐봐, 덮치래잖아.
아,
아유, 아유, 답답해. 아유.
저희, 아니, 아유, 그냥 가셨네. <clears throat>
나일까요?
그럴까? 근데 있잖아. 여기 모텔 시간 많이 남은 것 같은데.
돈 아깝죠.
<laughs> 그럼 좀 앉을까?
아, 그래.
응.
뭐해? 안 나와?
아, 예, 가.
예, 나갈게요.